안녕하세요. 산책가자다육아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저희 집 몇몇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은 대부분 모란장에서 구입한 천 원 빨간 포트에 담겨져 있던 아이들이나 아니면 집 근처 화원에 저는 빨간 포트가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구입된 아이들, 아니면 그 도시 외곽 지역의 큰 농장에서 빨간 포트 천 원씩 구입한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. 올 겨울이 지나고 내년 봄이 오면 이제 제 품에 어, 온 지 한 이 년씩 되는 아이들이 이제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이는 아이스러브 같은 경우는 작년 가을에 구입이 된 건데요. 음, 얼굴 모양이 좀 삐뚤음해져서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중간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. 너무 귀여워요. 아이스러브는 저희 집에 온 이후로 한 번도 깍지벌레가 안 생긴 아주 기특한 아이예요. 그래서 얼굴도 잡티가 하나도 없이 말끔합니다. 샴페인입니다. 저는 샴페인은 금방 알아보겠더라고요. 입장이 좀 특이하게 생길 것 같아요. 다른 녀석들은 제가 키우는 거 아니고 다른 집에 있는 아이들 거는 이름을 잘 바로바로 기억을 못 해내는데 샴페인은 다른 집에 있는 것들도 아, 저거 샴페인이다 하고 바로 알아보겠더라고요. 샴페인도 벌레 생기는 일 없이 깔끔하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후레뉴는 제가 아침에 눈을 뜨고 베란다에 나오면 항상 제일 먼저 화분 들고 올려다보는 녀석이에요. 음, 깍지벌레가 하루에 하나씩 꼭 생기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나가서 화분을 들고 위를 이렇게 번쩍 들어서 보면 하나가 생겨 있고, 그거 잡아주고 다음날 또 와서 그렇게 보면 또 하나가 생겨 있고 그래요. 근데 제가 좀 미련한 건지 뿌리 뽑을 생각은 안 하고 계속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
와, 미니트롬입니다. 이 녀석은 엄마 둘레에 자구가 삥 둘러서 나 있어요. 정말 엄마가 다산의 여왕인가 봅니다. 자구들이 올망졸망 밑에 붙어 있어요. 매일 보면 아, 신기해 하고 쳐다보고 있는 녀석입니다. 아가들이라도 빨리 크지는 않는가 봐요. 육 개월 정도 계속 눈에 그렇게 확 띄지 않게 저 상태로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파필라리스가 보이고 있습니다. 꽃이 참 예쁜 아이죠? 근데 올해는 꽃을 제가 못 봤어요. 너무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런지 애가 맥을 못 추고 잎장도 많이 떨구고 지금은 처음 사왔을 때보다 오히려 허전한 모습이에요. 개마옥입니다. 진짜 파인애플 같아요. 너무 갖고 싶어서 요거는 천 원, 이천 원이 아니라 조금 더 주고 산 것 같아요. 네, 여전히 베란다에 나오면 꼭 보게 되는 그런 아이, 귀여운 아이입니다. 벽어연입니다. 벽어연은 진짜 초보 다육맘님들이 키워도 정말 정말 무난한 다육인 것 같아요. 음, 물고파하지도 않고 벌레도 전혀 안 생기고 정말 무던하게 잘 자라주는 성격 좋은 녀석입니다. 오늘은 두 종류의 화분에 심겨져 있는 저희 집 다육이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